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오늘은 음, 오전에 일을 보고 지금 이렇게 왔는데 택배가 하나가 와 있네요. 한번 음, 나중에 같이 언박싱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아이고야! 그러니까 이게 물도 물도 이렇게 줄 수 있고요. 이거가 이제 이렇게도 되고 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주는데 오늘 이렇게 주었었거든요. 네. <clears throat> 해그린, 별그린, 달그린도 물을 좀 줬습니다. 칼란가요? <laughs> 농담이고요. 여러분들 이 아이가 도프리스라는 아이예요. 음, 자요. 제 손 요래 해볼게요. 그 삼색화 같은 그런 것처럼 어, 원종호접란 파리시라는 게 조그만 아이가 있어요. 백두대엽처럼. 그러니까 백두대엽은 이제 중국에서 부르는 이름이고 그런 종류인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아이가 만 천 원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는 벌써 촉을 주었죠. 네, 번식을 조금 하는 아이들이에요. 제가 그 블랙잭처럼 이런 번식하는 아이들을 이렇게 좋아하잖아요. 그죠? 네네네. 그래서 이 아이가 그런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음, 아시는 분들은 요거를, 어, 조금 가져가셨는데, 여러분들은 또 이래, 이게 한 송이가 이제 피네요. 인제, 인제, 인제. 네네네네. 예, 인제 폈어요. 네. 오늘은 요 아이 무명이에요. 무명인 아이도 이게 포트에서 많이 베베 꼬여서 요 아이를 이렇게 집에 왈케리아나가 완전히 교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의외로 부드러워요, 이 아이들은. 그래서 이렇게 해보았어요. 네, 무명입니다. 네, 이 아이는 세 개가 있었는데 두 개가 나가고요. 하나는 요거 이제 제 거고요. 그래서 네, 그렇게 비싼 아이는 아니거든요. 저렴하고 예쁘고 좋아요. 음, 그래서 도프리스라는 아이를 제가 스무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남았, 아, 요거까지 열 개 남았네요. 요렇게, 요렇게. 음. 완전 그 초미니 호접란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그 <clears throat> 카틀레아를 구하러 갔는데 카틀레아가 없어요. 보시겠어요? 천사가, 천사가 한 개, 몇 개 남아있을까요? 천사, 그러니까 천사는 하나예요. 근데 이 아이는 라라송이에요. 라라송 하나, 예, 두 개, 세 개, 라라송 세 개, 라라송 네 개, 라라송 네 개 있고요. 이 아이는 천사라는 또 다른 아이예요. 네, 네. 이게 아마 화인님께서 방송을 했지 싶어요. 가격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아이고, 죄송해요. 나무 이름. 아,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아니, 그래서 이게 이제 그렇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인데 미니 퍼플은 만 칠천 원이에요. 미니 퍼플 하나 남아있고요. 다른 거 갈 것들은 다 이미, 예, 몇 개 갔고요. 홍청구. 홍청구 삼만 오천 원짜리 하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금누각 십이만 원짜리 하나 있고요. 온시디움, 온시디움 중투, 온시디움 중투 오만 원 다섯 개 있고요. 파빌리오 하나 있고요. 희백기 두 개 있어요. 안 나가요, 지금. <laughs> 금누각 하나 있어요. 이거는 십이만 원짜리예요. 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어, 참성이라는 아이인데 이만 오천 원이에요. 네. 요거 홍청구, 네, 사만 오천 원이에요. 이 홍청구도 이만 오천 원. 아이고, 가격대별로 남았네요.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이렇게 남았네요. 이 아이는 일월광, 일월광 하나. 요 아이는 동출도, 동출도 오만 오천 원이요. 네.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춘급전이라고 해서 이만 원이에요. 그런데 요, 요 꽃들이 신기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피는 모습이 이렇게 눈으로 보일 정도로 커요. <gasps> 엉켰어. 네, 요 아이 이게 피는 모습 한번 보세요. 요 아이. 네네네. 요거는 필리핀 풍란하고 나도 풍란하고 교배시킨 것 같아요. 요게 필리핀 풍란. 네. 필리핀 풍란은 아니고요. 네. 요거 금누가, 예, 십이만 원. 요거는 주문한 것만 가지고 왔어요. 금용은. 이렇게 언니 한 분이 연락을, 전화를 주세요. 그래서 며칠 이제 심어서 해놓으니까 빛이 나니까 지금 그때보다 어때요? 예쁘죠? 그때 저는 은용인 줄 알았어요. 이 아이가 복륜이 약해서. 근데 지금 금색으로 이렇게 나왔죠. 너무 예쁜 거예요, 지금. 지금 요거 하나 주문 받았고요. 네네네. 아까 카틀레아 라라송 몇 개 있는 거 보셨죠? 머메이드 자넷. 머메이드 자넷이 몇 개 더 있었는데 왜 어디 갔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블루달 육기가 다섯 개 있어요. 머메이드 자넷, 예, 나갔고요. 저 하나 있고요. 그리고 금송 두 개 있어요. 그 다음에 어, 황금호접, 네, 저기 변이 한 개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충급전이, 충급전이 예, 세 개가 있고요. 네, 금속 여기 내놔. 아이고, 아이고, 말라서 다 떨어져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 두 개 있어요. 요거. 음, 요거는, 예. 요 호접란은 두 개 있어요. 네, 요 아이는 세 개, 예, 주문을 받았어요. 요 아이는 노프리스 만 천 원씩이에요. 네네네네. 네. 그리고 오늘 어쨌든 저런 펼쳐놓은 상태에서도 언박싱이에요. 근데 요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뜯어놨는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칼이. 우와. 우와. 아니, 그, 이, 이, 이게, 그거 하시다가 저한테 물건을 이렇게 조금 주문하실 때, 그러니까 유료 나눔을 같이 하시다가 요거를 좀 주신다는 거예요. 하신다고. 근데 제가 그 정읍 출신이에요. 어, 전북 정읍에 사는데, 얘기를 하다가 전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한우리 나눔에도 갔었는데, 그거 가시죠. 이제 가깝대요. 그거 가서 사시죠. 했더니 많이 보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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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됐는데, 이렇습니다. 시냇물농원이라고. 아, 시냇물농원입니다. 샘물농원이요. 죄송합니다. 샘물농원입니다. 응? 응, 설탕이에요, 설탕. 근데 너무 익어서 딴, 이, 많이 익은 걸 따서, 음, 거의 정용, 음, 저농약이고, 그냥 먹어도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해그린 제일 좋아하죠. 먹는 거 있으면 무조건 먹는데, 이게 너무 많이 익어서 얘가 탄데, 음, 진짜 맛있어요. 아랫게, 얼마 전에 왔을 때 그거 체리 왔었잖아요. 그거를 <laughs> 제가 많이 먹으니까, 음, 정말 밥 젓가, 저, 젓가락으로 세 젓가락 먹고, 짜파게티 반절 먹고 집에 가서 그거 반통 있길래 다 먹었더니 남편이 그걸 다 먹냐고. <laughs> 여보, 청일을 안 먹고 밥 안 먹고 일해봐. 그러니까 설마 이러냐. 딸이 옆에서 엄마 지금 밥 못 먹어서 건드리지 마, 예민해. <laughs> 진짜 이러는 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그 아이도. 이제 이 아이도 맛있어요. 음, 맛있다. 이게 좀 당도가 높은 거래요. 그러니까 많이 익었는 거를 일부러 저 먹으라고, 바로 먹으라고 따 보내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고 박스로 나갈 때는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렇게 나간대요. 그러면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그럼 오 킬로그램인가 봐요. 이게, 이게 일 킬로그램인 거가, 인가요?
음. 전북 순창시 순, 전북 순창군 쌍치면 시산리 삼십사 다시 일, 십이 공일공 칠일삼이 칠칠구사 샘물농원 아로니아 블루베리 최순덕님. 이렇게 막 저한테 맨 처음에 전화하셔가지고 너무 반갑다고 목소리가 똑같네요 이러시는 거예요. 계속 언니들 통화하면은 음, 목소리가 똑같네요 이래요. 음. 아, 햇볕이 들어오니까 빛이 반사되네요. 어. 음. 이거는 많이 익어서 되게 달고요. 얘들은 조금 새콤한 맛이 있어요. 근데 이게 후숙이 되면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음. 저 바로 먹으려고 이게. 아니, 농담으로 그랬어요. 물건, 물건, 그, 유료 나눔 하는데 희백기를 유료 나눔 돈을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언니, 돈을 보내실 게 아니고 블루베리를 보내주셔야 돈을 왜 보내셨어요? 농담으로 했는데 언니 이렇게 보내신 거예요. 아유, 근데 농장을 하시니까 이왕 나온 김에 제가 여러분께 음, 광고를 좀 해드립니다. 샘물농원 아로니아 블루베리 최순덕, 전북 순창군 쌍치면 시산리 삼십사 다시 십이 번지 공일공 칠일삼이 칠칠구사. 네, 샘물농원 최순덕님. 가까우신 분들은 또 찾아가서 농장도 한번 구경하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네. 여러분, 그리고 안 그렇게 하면 안 그렇게 마시죠. <laughs> 아니, 저는 이게 덩치가 커서 못 앉겠더라고요. 근데 정말 지나가다 지나가다 이거를 사고 싶은데 계속 보세요. 앙그레컴인데 요게 이제 또 나온 거예요. 앙그레컴 크리스트우드, 크리스트우드라고 얘가 큰 거예요. 근데 요게 싹 촉이 하나 나왔어요. 근데 여기 또 촉이 나오는 거예요. 이 아이 십만 원이에요. 두 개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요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음. 오, 뿌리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요거 내려놓을게요. 요 뿌리 나오는 거 예쁜 거 한번 보세요. 좀 있으면 여기서 꽃 보세요. 요래요.
음, 꽃이 나왔었던 자리예요, 매년. 음, 그래서 이 아이가 여기에서 또 나올 거거든요, 여기서. 음, 그래서 같이 데리고 왔는데요. 어, 저 혼자 신기해가지고. 네. 뿌리가 너무 이쁘게 나오죠. 그러니까 꽃이 보세요. 여기서부터 났었어요. 맨 처음. 아이고, 이거, 이거. 여기서부터 났었어요. 여기서부터. 네, 네, 네. 네, 보세요. 그래서 이제 계속 꽃이 났죠. 칸칸이. 여기 나고, 여기 나고, 여기. 음, 제가 스타노페아를 어떻게 생각을 하고 받아들였냐면, 저 아이는 못 품는 아이? 근데 품게 돼서 너무 기분 좋아서. 근데 안 그래 커? 쟤 너무 커서 못 품는 아이? <laughs> 근데 어느 날, 아니 물론 얘가 크기는 한데, 자 보시겠어요? 요거 하나를 놓으나 요거를 하나를 놓으나, 물론 얘는 이제 여러 단을 놓을 수 있겠죠, 이 아이는. 근데 이 아이도 같은 건데 싶어서 데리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 앞에 반다를 구하시는 거예요. 구독자님께서 반다를 구하는데, 음, 반다 큰 것을 좋아하는데 전부 다 반다 작은 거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큰 거를 구한다. 그래서 이제 사진을 찍어 보냈어요. 사진을 찍어 보냈는데 항상 사진하고 다르니까 실망하시면 어떡해요? 그랬더니 이제 만 원 차이가 나는데 육만 원, 오만 원 이랬는데 엄청 달라요. 사진을 찍어보는데 오 진짜 좋으네 이러면서 이제 달라 하는 거예요. 해, 그러니까 갖다 드렸어요. 대신에 이제 저기 택비 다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받고 나니까 음, 물건이 도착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너무 좋다는 거예요. 어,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진짜 쌌을 때 고생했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안 싸고 우리 실장님이 쌌다 했더니 고맙다고 전해달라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보람을 느꼈었어요. 반다. 요 아이는 앙그레컴 크리스트우드. 어, 자로 한번 재볼까요? 이 분의 넓이는 이십, 이십사 안 돼요. 음, 이십, 이십일, 이십이 되려나요? 이십 될 것 같아요. 이십. 분의 넓이가. 제가 그 집에 있는 왈케리나 톱은 이십사 인치, 이십사 센티미터예요. 그 다음에 이 높이는 이십이네요. 그런데 이제 요 아이의 높이는, 자, 요 꽃은 사십 정도, 사십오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폭은요? 폭은요? 오십이에요. 네. 그래서 물론 위에 솟아서 그렇지, 그 밑에 뭐 이걸 놓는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 이 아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갖고 싶어서 <laughs> 가져왔어요. 두 개. 아, 그래서 지금 집에 공사가 있어서 집에 가져가지도 못하고 여기다 일단 여기다 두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가위가 정말 이 달라요. 이 가위를 자르는 거하고 이게 많이 달라요. 예. 요거는 진짜 잘 잘라져요. 예. 이 자르는 느낌이 맛이 달라요. 이게 칸칸이 꽃이 피는 아이라서, 네네. 요런 아이들은 뭐 저희가 병리학을 바이러스다 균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 아이들은 뭐냐 하면 이런 정도의 반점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 노인성 반점, 뭐 주근깨, 저, 저, 저도 여기서 이거 보여드려요. 옛날에 그 우 할 때 보여, 볼 보셨잖아요. 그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실종 노화의 어떤 상징이래요. 이 아이는 이제 오래된 잎이니까. 그래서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런 거를 어, 나중에 또 다시 한번 말씀 같이 서로 얘기를 해 보도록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우리가 예민한 부분이고, 이 아이는 노화, 음, 나이가 들어서 어쨌든 노화성, 노인성 반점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앙그레컴 크리스트우드. 네. 음, 음, 음. 이 잎은 내가 잘라도 되는 거예요? 네, 오래됐으니까. 잎은 되게 뭐라고 해야 돼요? 보이시나요? 네네네. 그때 링고 스타일리스처럼, 음, 어, 되게 부드러워 보이나, 부드러, 요거 제 잎도 보면 부드러워 보이나, 네, 되게 강인합니다. 안 그래? 금, 크리스우드. 어머, 아까 이거 제가 분갈이 할 때만 해도 이거 안 폈거든요. 어머나, 폈어요. 향은, 카틀레아는 핀 지 한 삼 일이 되어야 향을 뿜는다고 하니 지금 그러나 맡아보았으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아이는 삼만 원이에요. 분채로, 토분채로 갑니다. 이 아이는 사천대통이라는 아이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브라사볼라입니다. <laughs> 필리핀 나도 북난 교배입니다. 환타지아 요거는 누군가에게는 가겠죠. 아, 맞아요. 이 하트 호야도 꽃이 있어요. 네. 이것도 지금 그게 유료 나눔 하, 하려고 갖다 놓은 아이고요. 그 다음에 페데니아, 페데니아 요 아이는, 네, 꽃이 피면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 정도 크기에 사만 오천 원 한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앵나니 호야라고 부산에서 이렇게 되어 있었잖아요. 호야 켈리 컴팩타. 예. 그 다음에 힌들로포 호야, 뭐, 많아요, 이름. <laughs> 로프 호야, 에에에에, 꼬부리 호야 이랬는데 부산에는 이렇게 붙어 있네요. 그래서 아이고, 또 이 이름들 때문에 가격 보여준. 어쨌든 요거 이만 이천 원짜리 두 개 있습니다. 이만 팔천 원짜리 나가고요. 이만 이천 원짜리 나가고요. 네네네. 황금호접 오래 가지요.
맞아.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이아가 몇 개 있더라고요. 네. 요 앞에 지금 분갈이 했던 거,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네, 환타지아, 네, 새로 벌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알바. 테트라스피스 알바. 네. 천사의 얼굴. 소엽 이거 진짜 예쁜데요. 요 알맹이 한번 봐보세요. 요 알맹이. 이거 뭐라고요? 이거 뭐라고요? 이거 뭐라고요? 네. 이거 뭐라고요? <laughs> 덴드로비움입니다. 덴드로비움 아, 아노스뮴 세미알바입니다. 덴드로비움 아노스뮴 세미알바가 이렇게 크고 있고요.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아필리움이랑 뭐하고 교배인 것 같아요. 예. 지금 이렇게 고아가 많이 달려요. 집에 있는 아필리움이 고아가 달려버렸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구 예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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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 아이가 컬러가 노란 듯 하면서 바깥 잎 쪽이 어때요? 파란색이다 보니 삼색을 보여주네요. 예, 세룰과 보라와 노란색과 네, 파란색을 보여주네요. 음, 여기에 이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이게 반듯한데. 오, 제대로 잡혔다. 이상 해그린 티비입니다. 맞아, 좋은 주말 되시기를. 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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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요. 그 색깔 아니잖아요. 맞죠, 맞죠, 맞죠. 잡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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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죠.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